대전의 한 도로가에 자리한 밥집으로 출발! 어, 그런데 문이 닫혔네요. 전화라도 해봐야겠어요.
예, 반갑습니다. 어디, 어디시죠?
네, 어머니, 저 K, 케이비에스에서 오늘 나왔는데.
예. 아, 아이고. 잠깐만요. 뭐, 뭔 일이요?
<laughs> 잠깐만, 어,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니, 뭔 일이요?
<laughs>
아, 새벽같이 왔네. 어, 아이고, 왜 부지런하네. 하여튼.
어머니 오늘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사오년생 일흔일곱 살.
일흔일곱 살?
예.
어, 근데 이렇게 정정하시네요.
아이고, 별소리 다 하네. 아이, 선생님 밥 먹고요.
밥, 밥이요?
예, 오늘 밥 먹어.
괜찮은데, 어머니.
왜 먹는 게 장땡이 얼른 먹어봐.
처음 받아보는 황송한 대접.
<laughs>
어머니!
예?
너무 많아요. 왜, 너무 많아요. 아니, 그 너무 많아요.
농장으로.
어머니, 그냥 평상시에 손님상에 나가듯이 주시는 거예요.
똑같아, 똑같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무 가지.
몰라. 한 시까지 댕겨벼.
가촌스럽게 왜 놀라고 그런디야? 뭘 좋아할지 몰라 다양하게 준비해봤어. 화려하지 않지만 소소한 집밥 같은 가정식 백반. 스테인레스 그릇에 소박하게 담긴 반찬들이 진짜 집밥 같네요.
음식은 생명이야. 잘 먹으면 건강하고 좋아.
밥은, 아.
밥은 뜯어 잡숴. <laughs>
<laughs>
김치찌개 청국장인데 선생님 식성을 모르니까 알아서 잡더라고.
네.
윤기가 차르르 흐르는 찰진 잡곡밥에 칼칼한 김치찌개, 그리고 구수한 청국장 찌개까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오천 원. 율곡 이 선상님만 들고 오시란께요. 일단 밥부터 먹어보는데요.
음.
적게 달라더니 잘 먹네요.
선생님, 선생님 여기 생시할게 와보세요. 네.
손님에게 대접할 이십 첩 찬을 만드는 사장님.
미역줄기. 바다에서 나는 건 다 좋은 거니까 무조건.
바다는 무조건이죠. 바다의 채소 꼬들꼬들한 미역줄기 볶음 만들고 숨 돌릴 틈 없이 다음 반찬을 해야죠.
이거는 숙주나물. 이 숙주나물은 우리 체내에 있는 독소를 다 해독시켜요.
이거 영양학개론 수업인가요?
이 계란은 전 세계에서 안 먹는 나라가 없어요. 백구십팔 개국이 다 먹어. 이 계란은 루틴이 들어서 시력에도 좋고 치매 예방, 당뇨 예방 하루에 두 개씩이면 좀 좋다고 그래서 요새는 가격이 좀 있어도 그냥 해요. <laughs> 이제 이거 비빔나물 무칩시다. 그 생선만 굳이 먹을 필요가 없어요. 여기는 생선의 다섯 배가 오메가쓰리가 들어있어. 이 모든 음식이 다 약이요. 음식으로 못 나선 병은 약도 없다고 그랬어요. 최초의 그 히포크라스 박사님이.
히포크라스요?
예.
히포크라테스 명언 맞습니다.
이 부추는 옛날에 배 아플 때에 그 부추를 이렇게 넣고 찹쌀로 여름에 할머니가 죽 쏘주면은 그 배가 나서 버렸어. 부추를 계속 먹으면 남녀노소 뭐 어른아 할 것 없이 이게 초가삼간 기둥뿌리가 날아간다는 게요. 이 배추라는 건 타우린, 박카스의 열 배가 들어있어. 박카스 타우린. 그러니까 막 박카스 한 병 먹으면 한 몇 시간 더 힘이 나잖아.
오, 묘하게 설득되는데요. 박땡스 못지않은 효능을 지닌 배추 겉절이에 여러분, 이 무에는 비타민씨가 많다는데요.
맛있어라, 맛있어라. 오신 손님 좋은 추억 안고 가시게 맛있어라.
주문까지 외웠는데 아이고, 하필 세찬 비바람이. 어떡해요.
아, 비도 와야 산천 초목도 물을 먹지.
비 오면은 손님 안 오면 어떻게 좀 적게 오면?
긍정은 나의 힘이다. 네, 반갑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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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아, 예, 예, 그래, 천천히 오세요.
그런데 그때 분명 백반집인데 웬 뷔페? 밥그릇 대신 하얀 접시?
내가 어제 이 냉장고를 하나 샀어요. 그냥 덜어다 잡수라. 너무 그릇이 많이 나와서 씻기가 힘들어서. 쟁반 하나에 그릇이 이십 개가 올라가면은 이십 개로는 사백 개, 오백 개예요, 설거지가. 그리고 이거는 간단하잖아요.
아유, 생각만 해도 힘드셨겠어요. 이십일 년 동안 고수해오던 방식은 바뀌었지만 맛과 정성만큼은 예전 그대로랍니다. 새벽 네 시부터 꼬박 다섯 시간 동안 만든 반찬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저기 내가 인형이 다 먹다 먹게 그러면서 냉장고 첫 손님이네.
오늘부터 일 일 할머니의 뷔페 식당. 접시에 원하는 반찬을 먹고 싶은 만큼 무제한으로 양껏 담을 수 있으니 가정식 백반도 훌륭하지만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뷔페 형식도 나름 괜찮네요. 과연 손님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아, 이게 더 나아요.
오, 왜요?
뭐 반찬이 한 이십 가지 나오는데.
원하는 만큼 먹을 수 있고 이제 음식물 쓰레기도 덜 나오는 것 같고.
이게 쟁반이 무거워요, 생각보다. 또 연세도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어, 물론 즐거운 마음을 하시는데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참 잘 됐다고.
사장님의 고향인 장해고장 순창에서 공수한 메주에 시래기를 넣고 진하게 끓여낸 청국장. 어머어머, 쿰쿰한 냄새가 여기까지 나는 것 같은데요. 다음은 타우린 듬뿍 배추김치에 돼지고기 숭덩숭덩 썰어 넣은 얼큰한 김치찌개까지. 둘 중에 하나는 드리니까 취향에 맞게 선택하세요.
이런 하나씩 아무거나 마음대로 잡사, 입에 맞은 대로. 아이, 멋지게 담아갖고 왔네. 아이고, 참말로.
이쁘게 이쁘게 담아요.
응, 너무 이쁘게 담았다. <laughs> 멋져 보여.
담음새도 제각각 많이들 먹고 가세요. 자식 먹는 그릇 안에 무엇이든 꾹꾹 눌러 담아주고 싶은 엄마의 마음이 느껴지는데요.
두부가 밥 소고기 이게 단백질 하나씩만 먹어, 많이 먹지 말고.
그래요. 하나면 정없죠.
추억이 담긴 맛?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겉절이를 참 좋아해가지고요.
겉절이 맛있지?
네,
배추김치는 타우린 박카스보다 더 좋은 거 힘이 나잖아.
네.
재료마다의 특징이 있잖아요. 왜? 깻잎 같은 경우는 약간 짜면서 달아야지 맛있잖아요.
그렇죠.
그 재료의 맛을 내고, 만약 풍자반 같은 경우는 약간 몰랑몰랑하면서 달짝지근하면서 덜 짜고.
미각이 대단하시구만.
많은 반찬을 이렇게 집밥처럼 조미료 냄새 없이 차려주시는 게 어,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고 매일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네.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집밥 같은 매력.
리필도 돼요?
어, 그럼요.
밥도 리필이 되고요.
어머니 찌개도 리필돼요?
아, 무슨 리필 안 돼요. 다 줘야지. 얼른 줘.
계속 먹어도 오천 원?
응. 늙음을 피할 수는 없어서 내가 아름답게 살고 싶어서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람이 갈 때는 그 수위에는 호주머니가 없대야. 갈 때는 내 몸뚱이도 버리고 간디 뭐 이 나이에 뭔 욕심을 내. 오신 것만 감사하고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감사하지.
나이 듦을 고맙게 받아들이고 즐기며 사는 삶. 큰 욕심 없이 주어진 것에 만족하며 하루하루를 보내는데요. 정성껏 만든 따뜻한 한 끼를 저렴하게 내어주는 데는 이유가 있답니다.
서른여섯 살 때 그때 살림이 다 파산돼가지고 집안이 사, 기울었어. 그때 돈이 없었어. 하루는 배가 고파서 <laughs> 밥 한 그릇을 못 사 먹는 거야. 돈이 아까워서. 핫도그 오십 원짜리 하나를 먹고 물을 한 그릇 먹은 게 배가 부르더라고. 이게 밥 잘 먹고 배부른 게 최고 행복이에요.
이 서름 저 서름 해도 배고픈 서름이 제일이라는데 가슴이 터지도록 서럽고 애달팠던 시절을 보낸 까닭에 사장님은 아낌없이 베푸는데요. 스물셋, 고향인 순창에서 대전으로 올라와 자식 셋 키우기 위해 노점에서 채소 장사, 화장품 장사까지 닥치는 대로 다 했다는 사장님. 남보다 더 억척스럽게 밥집을 일궈갈 때 삶의 지표가 되어준 말이 있답니다.
시할머니가 돈 벌려면 장사하지 말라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그러면 뭐, 뭐 해요? 그랬더니 사람 남는 장사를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렴하게 푸짐하게 팔고 있고 또 손님들 맛있게 잡수고 가시면 그 이상 또 마음이 음, 내가 뿌듯하고 편안하고. <laughs>
영혼의 한 끼로 허기진 마음까지 따뜻하게 채우고 가는 손님들. 빈 그릇을 치우는 것으로 사장님의 정성에 보답하는데요.
아이고 또 갖다까지 주고. <laughs> 예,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예. 황씨 고맙습니다.
아유, 별 말씀을. 제가 고맙죠.
<laughs>
제가 맛있게 잘해주셔서.
예, 엄마 아이고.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어머니. 수고하세요.
또 만나요.
네.
예. 여기는 병원이야.
왜요?
아, 배고픈 사람들 와서 밥 맛있게 잡수고 가면 또 병원이지 뭐 보약이지.
식품 영양학 박사, 언어의 마술사, 어디 가세요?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이렇게 이쁠 수가 있을까?
가만 보자. 예쁜 수석인가? 아니면 고양이? 강아지? 거참 듣기 거북하오.
우리 예쁜 거북이.
거북이?
응. 아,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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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내려갈까? 아이고 이뻐라.
저 올해 스무 살 성년 거북이 됐어요.
얘는 천년을 살잖아. 좋아하는 거북이래. 그래서 이거 예, 거북이 옷, 거북이도 하고 목걸이도 하고.
옥 거북이까지.
들어갑시다.
나처럼 장수하면 행운이 있거북.
이십 년 됐어. 구십 넘은 어르신들 오시면 식대도 안 받아요.
예? 이거 방송 보고 구십 세 넘으신 분들 계속 오면 어떡해요?
아유, 구십까지 산다는 건 큰 행운이라면 행운이에요.
어.
그러니까 맛있게 잡수시고 백 세까지 사시라고. <laughs>
오후 네 시, 아무튼 퇴근.
예, 이제 끝났어.
아, 점심만?
점심만. 반찬도 다 소진되고 그래서 끝난 이 시간이면 끝나요.
아.
영업 종료와 함께 봉투에 천 원짜리 지폐를 넣는 사장님.
기부 하루 천 원. 나도 어려운 시절이 있었기에 나도 나보당도 지금 더 어려우신 어려운 분이 있으면 같이 나누려고.
오늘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어요.
아이 무슨 고생이야. 즐거웠구만.
어머니, 저희 이제 촬영 다 끝났어요.
예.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수고하셨어. 근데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예, 나도 삼천오백 원짜리 밥 팔 때 그 초심을 잃지 않고 지금도 하고 있어요. 마음의 사-, 사랑의 힘이 샘물처럼 팍팍 솟아. 나의 힘은 긍정이다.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어머니 저 가볼게요, 진짜로.
예, 예, 또 만나요.
네.
예, 감사합니다.
긍정은 나의 힘. 오래도록 건강하세요.